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오는 유월 삼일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실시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는 지난해 십이월 삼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사월 사일 대통령 탄핵 심판으로 인한 조기 대선입니다. 이제 우리 국민과 유권자들 앞에는 이번 조기 대선에 출마한 후보자들 가운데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가장 적합한 사람을 찾아서 선출해야 하는 막중한 책임과 의무가 놓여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사례를 통해 본 것과 같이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자질과 자격이 부족하고 적합하지 않은 능력과 마인드를 가진 사람을 대통령으로 선출하면 그 고통과 손해는 오직 국민에게 돌아갑니다. 따라서 우리 국민과 유권자들은 천하흥망필부유책이란 말을 가슴 깊이 새기고 이번 조기 대선에 임해야 하겠습니다. 한편 대통령 선거 때가 되면 정치계와 국민, 유권자들의 관심은 오직 어느 정당의 어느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될 것인가에만 집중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가장 적합한 후보를 대통령으로 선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대선에 출마하는 후보는 물론 평소에 정치인들의 자질과 역량 등을 평가하는 기준이 한국 사회에는 아직도 뚜렷하게 정립돼 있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일. 그러다 보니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후보에 대한 객관적이고 과학적이며 정확하고 엄정한 평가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권자들도 자기 나름의 기준과 소신을 갖고 대통령 후보를 평가하기보다는 여론조사기관들이 중구난방식으로 내놓는 지지율 조사 수치를 보고 지지할 대선 후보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현실은 선거를 통해서 올바른 정치인을 대통령으로 선출해서 좋은 정치를 할 수 있도록 국가 운영 권한을 국민들이 일정한 기간 동안 위임한다는 자유민주주의, 대의민주주의 정치의 목적과 목표에도 맞지 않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한국정치티비에서는 권자들이 대통령 후보들의 기본 자질, 인성, 정치적 역량 등을 비교, 평가할 수 있는 평가 기준과 평가 방식을 마련해 유권자 여러분께 제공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목표에 부합하는 일반 국민을 위한 대통령 후보 평가 항목과 평가 방법을 만들었습니다. 다만 전문 일반 국민들과 유권자들이 이번 대선 때 활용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평가 항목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항목 열 개로 제한했습니다.
또한 평가 방법은 각 평가 항목의 평가 점수는 백 점을 만점으로 하고 채점의 편의를 위해서 백 점 만점을 열 개 등급으로 나누고 평가 결과는 점수와 등급으로 표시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 대통령 후보 평가 항목과 평가표가 우리 국민과 유권자 여러분이 이번 조기 대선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자격이 있고 적합한 후보를 선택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우리 국민과 유권자를 위한 대통령 후보 평가 항목 및 평가 기준 일. 평가 목표. 유권자가 정치인의 자질과 역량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 평가 방법. 각각의 평가 항목은 백 점 만점으로 채점하고 이를 열 개 등급으로 구분해서 평가합니다. 평가 항목 일. 개인의 자질과 능력, 사고력, 문해력, 문장력, 판단력과 교육 수준 및 학습 성과, 인성과 인격, 인품 등은 어느 정도인가? 이. 가족, 가문, 친구, 직장 등 주변 관계, 가족, 가문 등 출생 및 성장 환경, 친구와 친지 등의 교우 관계, 과거 직장 및 사회활동 경력 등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는가? 삼. 도덕성 및 윤리의식, 정직성, 청렴성, 공정성, 책임감, 신뢰성 등 개인의 도덕적 가치와 윤리적 판단 능력. 사. 상식 및 준법 정신, 사회적 통념에 대한 이해와 존중, 법규 준수 의지 및 실천 능력, 헌법, 법률, 상식 등 사회적인 합의를 바탕으로 형성된 제반 가치들을 얼마나 충실하게 지키고 존중하는가. 오. 전문성 및 직업 윤리. 정치인 이전에 특정한 직업에 종사했거나 지금도 종사하고 있다면 해당 직업 및 직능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 및 경험, 직업적 책임감 및 윤리의식은 어느 정도인가. 육. 국정 철학 및 비전. 국가 및 사회에 대한 명확한 철학, 미래지향적인 비전 제시 능력. 칠. 정책 입안 및 수행 능력, 국정 전반에 대한 이해, 정책 개발 및 실행 능력, 문제 해결 능력. 팔. 국민과의 소통 능력, 국민과 얼마나 적극적으로, 원활하게 소통하는가, 경청 및 공감 능력은 어느 정도인가, 소통하는 태도는 어떠한가. 구. 국민 의견 수렴 및 반영하는 능력, 국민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정치와 정책에 얼마나 충실하게 반영하는가. 자신과 국민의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때 자기의 생각을 굽히는가, 아니면 고집하는가. 십. 리더십 및 추진력, 목표 달성을 위한 리더십, 결단력, 추진력, 위기 극복 능력 등. 다음은 우리 국민과 유권자 여러분이 대통령 후보들을 비교 평가할 때 활용할 수 있는 평가표 샘플입니다.
참고자료, 대통령 후보 평가표 일 등급, 구십일에서 백 점, 가장 좋음. 최상, 이 등급, 팔십일에서 구십 점, 매우 좋음. 탁월, 삼 등급, 칠십일에서 팔십 점, 좋음. 평가 기준 점수, 오십 점, 중간, 보통, 평균 육 등급, 사십일에서 오십 점, 나쁜 편, 부족한 편 칠 등급, 삼십일에서 사십 점, 미흡, 부족 팔 등급, 이십일에서 삼십 점, 나쁨. 구 등급, 십일에서 이십 점, 매우 나쁨, 매우 부족. 십 등급, 일에서 십 점, 가장 나쁨, 최하. 등급외, 평가외, 영 점, 평가 대상이 되지 못할 정도임. 참고사항, 채점 및 평가 방법 일. 각각의 평가 항목별로 평가한 점수를 합산한 총점을 평가 항목 수인 십으로 나눠서 평균을 냅니다. 이. 합격, 적격, 평균 육십 점 이상. 삼. 불합격, 부적격, 평균 육십 점 이하. 사. 과락, 평가 항목 중 사십 점 이하를 받은 항목이 하나라도 있으면 과락으로 평균 점수와 상관없이 불합격으로 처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